자, 2025년 3월이고요. 고1 국어 모의고사 43, 45번 지문 고전소설 작자미상의 쌍주기연이 되겠습니다. 제목에 한자는 없지만 이 쌍주기연이 뭐냐면 쌍은 쌍둥이 할 때 쌍이에요. 두 개. 주는 구슬주자입니다. 기는 기이하다. 연은 인연 이렇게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하늘이 정해준 두 인물에 관련된 어떤 그 인연, 이게 쌍주기연이 되겠고, 우리 교과서가 아니죠. 모의고사에서는 서천흥이라는 사람, 그 다음에 여자가 왕혜란이라는 인물이 나와요. 이 두 사람이 쌍주입니다. 쌍주. 두 사람의 기이한 인연이라는 작품이에요. 자, 문제 먼저 보면 내용 묻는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A와 B에 대한 건데 A는 B와 달리, 자, 요거 A 보고서 접근할 수 있고 B는 안 되고 A는 끊어져 있네요. 4번도 끊어져 있고 모두라고 되어 있다. 그래서 A 보고서 1, 3, 4, 5번을 제껴갈 수가 있겠습니다. 45번은 자, 문학 지문에서, 문학 문제에서 이 박스는 기준점이죠. 해석 기준점이기 때문에 요거는 먼저 읽고 들어갑니다. 자, 쌍주기연은 서천흥이 천자 중심의 위계질서를 회복하고 충효의 가치를 구현하는 내용의 영웅소설이다. 자, 이때 천자가 황제예요, 황제. 황제를 다른 말로 천자, 하늘의 자손이라는 의미로 천자라는 말을 씁니다. 이 작품의 인물들은 전형적인 영웅소설과는 다른 행동 양상을 보이기도 한다. 이를테면 영웅과 적대국 인물이 충효의 가치를 각자의 방식으로 구현하는 것, 적대국 인물이 영웅의 효실천에 일조하는 것, 위기 상황에서 적대국 인물 간의 현실 대응 태도가 다른 것 등이다. 자, 그러면 위에 있는 작품에는 요 세 가지 내용이 있다는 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문학 작품은, 문학 문제는 이렇게 박스를 먼저 보고 지문을 분석해주면 좋습니다. 이게 기준, 해석 기준이기 때문에. 자, 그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쌍주기연. 앞부분 줄거리. 제후국인 남만국이 명나라 변방을 침범하자. 자, 제후국이라고 되어 있죠. 제후국이 뭐냐면 옛날 중국은요, 뭐 지금도 땅덩어리 넓지만 황제가 다스리는 황성이 있어요. 황성. 근데 전체 전국을 혼자서 다스리지 못하기 때문에 각각 지역을 여기다가 제후를 삼아요.
예를 들어서 남만은 어디냐면 베트남하고 중국하고 일단 경계죠. 이쪽이 남만입니다. 남만. 그러면 여기가 이제 남만후 이렇게 해요. 여기를 제후를 삼는 겁니다. 이거를 제후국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제후국인 낙만국이 명나라 변방을 침범하자 천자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서경을 남만국의 안무사로 파견한다. 자, 여러분들 고전소설 같은 경우에는 인물들 정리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호칭, 인물들의 호칭이 막 달라지기 때문에 인물 정리를 꼭 해가면서 봐야 되고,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인물관계도를 그려가면서 여러분들 꼭 내용을 숙지를 해야 돼요. 자, 서경이 사신으로 떠난 후 남만국에 잡혀 돌아오지 않자 그의 아들 서천흥은 아버지를 구하고 국난을 해결하기 위해 대원수로 출정한다. 그 서천흥의 대원수. 이때 남만 태자는 섬으로 유배된 서경을 극진히 대접한다. 자, 우리가 봤었죠? 예, 적대국의 인물이 주인공의 어떤 그 효에 일조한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자, 지금 앞부분 줄거리 이렇게 되어 있고, 문제를 풀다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줄거리 부분, 앞부분 줄거리 부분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안 돼요. 특히 고전소설 같은 경우에는 인물들 간의 관계와 갈등 구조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앞부분 줄거리를 정리해야 됩니다. 자, 내용 보겠습니다. 어느 날 태자가 근심하는 빛이 얼굴에 가득하여 말했다. 이때 태자가 누구예요? 남만 태자죠. 그 사이에 부왕께서, 부왕은 누굽니까? 아버지가 되겠죠. 아버지. 그쵸? 남만 왕이 되겠네. 부왕께서 명나라와 전쟁하셨는데 우리의 장수와 군사들이 죽은 것이 이루 셀 수가 없다 합니다. 듣자니 명나라 장수 가운데 대원수는 공의 아드님이란 말이 있습니다. 부왕께서 이를 아시고 대인을 궁중에 데려다 볼모로 삼아. 자, 그러면 이때 대인이 누굽니까? 이때 공이 누굽니까? 바로 서경이죠. 그렇죠? 요렇게 호칭이 달라져요. 다시 여기 보면은 듣자니 명나라 장수 가운데 대원수는 공의 아드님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때 공은 서경. 부왕께서 이를 아시고, 이때 부왕은 태자의 왕, 태자의 아빠. 부왕께서 이를 아시고 대인을 군중에 데려다 볼모로 삼아. 볼모는 인질이죠. 그래서 이때 대인도 공, 서경이 의미합니다. 볼모로 삼아 아드님으로 하여금 귀순케 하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소자에게, 이때 소자가 누굽니까? 남만 태자죠. 소자라는 말은 자기 자신을 낮춰서, 그러니까 부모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출 때 남자는 소자, 여자는 소녀 이런 말을 쓰죠. 그래서 소자에게 대인을, 대인이 누구라고요? 서경.
대인을 군중으로 데려오라고 명하셨지만 아무리 부왕의 명이라도 소자가 이를 차마 행하지 못하오리다. 소자가 신복으로 하여금, 신복은 자기 오른팔처럼 쓰는 부하, 신복으로 하여금 천리마 두 피를 준비하게 하였사오니 산골짜기의 좁은 길로 남모르게 명나라 진영으로 가옵소서. 그 후에 부왕의 목숨을 구하여 만국이 아주 망하게 하지 마옵소서. 자, 남만태자의 입을 통해서 어떤 사건의 요약적인 면모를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요약적 제시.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서경을 좀 풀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서안무사가 위로하여 말했다. 자, 서안무사가 누구예요? 서경. 내 어찌 그대의 인정어린 마음을 잊으라. 그대가 누굽니까? 태자, 남만태자. 그리고는 작별하였다. 곧바로 천리마를 타고 종자와 함께 명나라 진영을 향했다. 이때, 자, 끊어야 돼요. 고전소설 같은 경우에는 잘 끊어 읽어야 됩니다. 끊어 읽기를 할 때는 시간이 달라지면 끊고, 공간이 달라지면 끊고, 그 다음에 새로운 인물이 나오면은 반드시 끊어주세요. 끊고서 위에 있는 내용 정리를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잠깐 끊고 한 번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한 1, 2초면은 정리가 끝나요. 그래서 위에 있는 내용은 뭐였습니까? 태자가 이제 그 서천흥의 아버지인 서경을, 서안무사를 좀 풀어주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만국이 아주 망하게 하지 마소서 부탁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서원수는 누구? 서천흥이죠. 서원수가 길협을 놓아보낸 뒤로, 누군지 모르겠네. 아마 남만의 장수인 것 같아요. 길협을 놓아보낸 뒤로 또 싸우러 나아가 적장 수십 명을 죽이며 승승장구하여 잃었던 고을들을 회복하고 남만국의 수만 병사들을 죽이니 위엄이 만국에서 크게 떨쳤다. 만왕은 왕이 되겠죠? 예, 남만왕. 만왕은 군영의 문을 닫고 서안무사 잡아오기를 기다렸다. 서원수가 여러 날 싸움을 돋우었지만 만왕이 끝내 안전한 곳에 들어앉아서 나오지 않으니 달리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 승전한 표문, 보고서라고 생각하면 돼요. 승전한 표문을 천자에게 보낸 뒤 여러 장수들과 묘책을 의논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여러 전투에서 이겼으니까 그거 보고서를 작성해서 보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남만왕을 잡으려고 이제 계획을 짜고 있어요. 갑자기 비밀스레 한 병사가 들어와 고했다. 자, 끊어야 돼요. 새로운 인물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거 여기 위에서는 이제 그 서원수가 승승장구하는 모습, 그리고 남만왕을 잡으려고 하는 계책을 짜고 있습니다.
갑자기 비밀스레 한 병사가 들어와 고했다. 군영 바깥문 밖에 우리나라 사람 한 명과 만국 사람 한 명이 와 서찰 한 통을 전해달라고 하기에 바칩니다. 서원수가 그 서찰을 떼어보니 서찰은 이러하다. 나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만왕의 명으로 10여 년 동안 만국에서 치욕을 감내하던 안무사 서경이다. 그러니까 서경이 누굽니까? 아빠가 되는 거죠. 원수의 아빠. 도움을 준 사람이 있어서 목숨을 보존하여 달아나왔더니, 자, 도움을 준 사람은 누굽니까? 남만태자죠. 오신 대원수는 뉘신지 몰라도 바삐 만나보기를 바라오. 그러니까 서경은 대원수가 자기 아들이라는 것은 모르는 상황입니다. 서원수가 서찰을 다 읽고 나서 마음이 떨리고 정신이 아득하였지만 바삐 군영의 문 밖까지 나아가 맞으니 서안무사의 머리가 백발이었고 모습이 수척하였으나 뚜렷한 부친이었다. 서원수가 부친을 한번 부르고는 몹시 슬프고 가슴 아파 정신이 혼미하여 까무러쳤다. 서안무사가 서원수를 보니 사신으로 떠날 때에는 6세 어린아이였거늘 지금은 엄연한 대장이니 어찌 알아보리요. 자, 요런 부분. 고전 소설에 보면은 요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서술자 개입. 서술자가 이야기 흐름을 잠깐 끊고 이야기 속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평을 하죠. 이것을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그래요. 잘 안 나오네. 다시요. 서술자 개입, 편집자적 논평. 자, 고전 소설 보면은 요런 특징들이 많이 나오는데 시험 100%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내신이든 모의고사든 서술상 특징 있는 문제에서 자주 나옵니다. 어찌 알아버려. 서안무사는 서원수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소리를 따라 역시 통곡하였다. 그리고 서원수를 안아보니 호흡이 멎었는지라 크게 놀라 주물렀다. 이윽고 서원수가 눈을 뜨니 서안무사가 어루만져 위로하며 말했다. 살아서 서로 만났으니 기쁘기 그지없다만 이롭지 못한 시름과 슬픔을 드러내지 말거라. 모든 장수들이 또한 위로하며 축하하는 소리가 떠들썩했다. 서원수가 조용히 부친을 모시고서 서로 그간의 고난과 재앙을 슬퍼하며 근심스럽게 말했다. 중냐. 그래서 윗부분은 뭡니까? 드디어 이제 서천흥이가 아버지 서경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이때 남만의 태자가 서안무사를 보낸 뒤 곡승상과 의논하였다. 자, 이 부분. 아무 때라도 아군이 반드시 패할 것이요. 서원수는 장수로서의 지략이 손무, 오기와 제갈량의 버금가오. 자, 여기는 이제 중국 고사 유명한 장수들을 빗대어서 지금 이 서원수를 좀 이렇게 뭐랄까 칭찬? 이렇게 하고 있죠. 까마귀가 모인 것 같은 병졸로서 어찌 당할 수 있으리요. 자, 까마귀가 모인 것 같은 병졸. 이게 이제 남만 태자가 분석한 남만의 병사들입니다. 이 때문에 서안무사를 살려보내 은혜를 끼친 것이라오. 즉 누가 봐도 자기들이 질 것 같아요. 그래서 서안무사를 살려서 돌려보내고 그 덕으로 나라가 망하는 것을 좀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대왕께서 만일 봉변을 당하실지라도 서안무사는 인자하고 후독한 어른이요, 서원수는 충성하고 효성스러운 군자이니 필시 구하여 줄 것이요. 누구를요? 대왕을. 경과 함께 나아가 부왕께 귀순하시도록 간하여 봅시다. 이때 경은 누구예요? 곡승상이죠. 경이라고 하는 것은 왕이나 황제가 신하를 좀 높여서 부를 때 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귀순하도록 간하자. 이때 간이라는 말은 왕이나 황제한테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 이거를 간이라고 하고 직접 말하는 것을 직간이라는 말도 써요. 자, A 부분. 자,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우선은 앞부분들 쭉 훑어볼 수가 있겠죠. A와 관련된 부분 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A는 객관적 근거를 들어, 아니죠? 객관적 근거가 아니라 지금 남만 태자가 주관적으로 좀 판단을 했어요. 자, 3. A는 신의에 어긋난 행동을 요구한다. 내용 없습니다. 4. A는 타인의 힘을 빌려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의지를 밝힌다. 이것도 아니죠. 왜냐면 자신들이 이제 남만왕한테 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5. 자신의 신분을 내세우는 방법을 활용하여 상대의 행동변화 촉구 아니죠. 그러면 3번, 4번, 5번 아니고 1번도 아니네. 네, 그럼 답 하나밖에 안 나와 있네요. 자, 그럼 이따가 B를 보고서 2번 판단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지문. 자, 그러고서 명나라의 군영을 향해 떠났는데 도중에 패잔군을 만나 만왕이 사로잡혔다는 소식을 듣고 태자가 목 놓아 슬프게 울며 말했다. 부왕께서 내 말을 듣지 않으시더니 이 봉변을 당하신 것은 국군이 불행함이로다. 급히 길을 재촉해 명나라 군영에 다다르자 태자가 윗옷 한쪽을 벗고 등에 형장을 진 채로 손가락을 깨물어 항복문서를 쓰고서 통곡하였다. 명나라의 선봉군대가 태자를 잡아 중군에 아뢰니 서원수가 명을 내려 태자를 진중으로 들이라 하였다. 태자가 코를 땅에 대고 엉금엉금 무릎으로 기어가 항복 문서를 올렸다. 서원수가 항복 문서를 받고는 태자가 부친 서안무사를 후하게 대접한 은혜를 생각하니 어찌 감격하지 않으리요. 역시 여기도 서술자 개입, 편집자적 논평이 드러나 있습니다.
군사에게 명하여 큰 칼과 옥새를 빼앗고 장막 안으로 불러올리니 태자가 두 번 절하며 말했다. 부왕의 죄는 마땅히 면치 못하려니와 부왕의 본심이 아니라 간신의 충동질에 말미암은 것이니 원수는 다시 살려주는 은혜를 내리고자 천자께 아뢰어 부왕의 목숨을 살려주시면 대대로 황제 은혜에 감사하고 원수의 덕을 잊지 않으리다. 이거 이제 아버지의 목숨 살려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며 눈물이 얼굴에 가득하였다. 서원수가 태자를 보니 언사가 부드럽고 온화한 데다. 자, 언사 말하는 거죠. 말하는 상황이 부드럽고 온화한 데다. 기상이 활달하여 아닌 게 아니라 정말로 천승의 국왕다움이 외모에 나타나는지라 아무렇지 않은 듯 말했다. 자, 잠깐 천승이라고 한다면은 천대의 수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천대의 수레가 뭘 의미하냐면 바로 왕을 의미합니다. 왕은 천대의 수레를 가지고 있다 이런 뜻으로. 잠깐 상식. 이제 만승이라는 말도 고전 소설이나 고전 시가에 많이 나와요. 만승이라는 말은 만대의 수레라는 뜻으로 이것은 황제를 의미합니다. 만승은 황제입니다. 자, B 부분. 만왕의 죄악은 처벌을 면하기 어렵고 내가 또한 남만의 씨 하나라도 남기지 않아 후세 사람이 근심이 없도록 하려 했었는데 다 죽이려 했다는 얘기죠. 그대를 보니 하늘이 오히려 남만에게 복을 주심이로다. 내 어찌 하늘의 뜻을 거역할 것이며 가친께서 자기 아버지 서경 가친께서 10여 년 동안 그대 은혜를 많이 입었으니 당연히 천자께 아뢰어 만왕의 목숨을 구할 것이로다. 그리고 즉시 군대를 돌이킬 것이니 그대는 어진 사람을 얻어 남만의 백성을 살피고 어루만져 다른 근심이 없게 할지어다. 자, B 부분 볼까요? 자, 우리가 2번만 확인해 주면 되겠죠? 자, B는 초월적 권위를 명분으로 삼아 자신의 생각이 바뀌게 된 이유를 언급하고 있다. 자, 그렇다면은 B 부분에서 초월적 권위가 뭐가 있었습니까? 하늘. 내 어찌 하늘의 뜻을 거역할 것이며 이렇게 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자신의 생각이 바뀌게 된 이유를 언급하는데, 근데 조금 선지가 조금 부족해요. 이거 플러스 그 다음에 아버지의 일. 남만 태자가 아버지를 극진하게 대접을 해줬기 때문에 그거 감안해서 생각이 바뀐 거죠. 태자가 거듭거듭 절하며 고마워하고 마음속으로 칭송하였다. 내 서안무사가 오늘날에 제일로 알았더니 그 아들은 젊었는데도 풍채가 갑절이나 낫도다.
서원수가 표문을 올렸으니 이제 보고서 만왕을 사로잡고 남만의 태자가 귀순해 왔는데 태자는 인자한 데다 효성스러워 가히 남만의 왕이 됨직하나 만왕은 용렬한 데다 어리석어 비록 죄를 용서할지언정 다시 나란 일을 맡게 할 수 없으리니 태자를 봉하여 대대로 천자의 은혜를 감사하도록 하게 하자고 아뢰인 것으로 황제의 명을 기다렸다. 자, 그래서 이 서천은 서원수가 남만의 왕으로 이 남만 태자를 추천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요렇게까지만 나와 있었고요. 그럼 45번 문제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보통 이 박스 문제를 다 읽은 다음에는 박스 문제를 먼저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적절하지 않은 것 찾기. 1. 태자가 서안무사를 볼모로 삼으라는 부왕의 명을 거역한 것에서 적대국 인물 간의 현실 대응이 다름을 알 수 있죠. 예, 그 남만왕은 서경을 인질로 삼아가지고 서천흥, 서원수를 잡을 계획이었는데 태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태자가 서안무사를 명나라 진영으로 가도록 풀어준 곳에서 적대국 인물이 영웅의 효실천에 일조함을 확인할 수 있고, 3. 서원수가 적장 수십 명을 죽이며 승승장구하고 잃었던 고을들을 회복하는 것에서 영웅적 활약성을 알 수 있고요. 4. 태자가 부왕의 본심을 서원수에게 전한 것이 결정적 원인이 되어 부왕의 목숨을 구하고 나라가 망하지 않게 한 것에서 충효를 실천하는 모습을 알 수 있고, 그런가? 5. 서원수가 태자를 만왕으로 봉하여 천자의 은혜를 감사하도록 하게 하자고 아랜 것에서 천자와 제후 간의 위계 질서를 회복하는 의도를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4번이 왜 틀렸 다시 한번 볼까요? 태자가 부왕의 본심을 서원수에게 전한 것이 결정적 원인이, 이게 틀렸죠. 부왕의 본심은 뭐였습니까? 서원수의 아버지 서경을 인질로 사로잡아서 서원수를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태자가 그것을 못하게 미리 서경을 풀어준 거죠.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43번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서안무사는 재회 전에 서원수에게 서찰을 먼저 보냈고, 서안무사는 서원수를 보자마자 자신의 아들임을 몰랐습니다. 예, 서원수가 편지를 본 다음에 오는 사람이 아버지인 것을 알았던 거죠. 3. 서원수는 만왕을 잡기 전에 승전한 표문을 천자께 보냈고, 4. 태자는 패잔군으로부터 부왕이 사로잡혔다는 소식을 들었고, 5. 태자는 항복문서를 직접 작성하여 서원수에게 올렸습니다. 따라서 43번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44번에 다 아까 2번이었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전소설 쌍주기연 지문 분석과 문제풀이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